서비스 연습하시는 거예요?
하나도 되는 게 없어.
탁구를 오래 안 치셔가지고 그런 거 아니에요?
네.
복부.
이 포핸드 칠 때는 라켓을 공 높이로 맞춰놓고 거기서 스윙 시작하세요?
아니, 근데 이렇게 뭐랄까, 저 약간 뭐랄까, 이렇게 훈련이 그렇게 된 거죠? 이렇게 몸으로 가서 이제 높이를 맞추는 거죠, 순간순간.
저희가 일반적으로 약간 아래에서 위로 치려고 하잖아요. 근데 포핸드 스윙은 그렇게 하면은 빗 맞는 경우가 더 많은 것 같아서.
예, 맞아요.
그러니까 그냥
그러니까 어느 정도 높이를 맞춰서 내가 밑에서 올라와도 치는 순간에는 올라가 있어야 되는 거죠.
예, 예.
그래야 되죠.
그러니까 올라가 있어서 앞으로 가는 느낌으로 이렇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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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이제 앞으로 위로 가야 되는 거죠. 예, 기본 원리는 이제 제가 한 15도 정도는 기본적으로 엎어지는 게 좋다 하잖아요. 요거를. 이 정도는. 그러면 그게 여기서 이렇게 엎어지면 이 엎어진 것만큼은 보상을 받기 위해서 위로 쳐야 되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냥 수평으로 친다 그러면 걸리니까.
그렇죠.
엎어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이제 누르는 스윙이잖아요.
예, 누르고 있으니까.
예, 예.
예, 누르고 있으니까. 이미 우리는 살짝 엎고 있잖아요. 내가 자세가 딱.
그러니까 저는 포핸드 스윙을 하면서도 여기 아래에서 약간 이런 느낌으로 치는 것 같아서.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렇게 당기시는 거예요. 집어넣기 위해서. 예, 그러니까 살짝 그래서, 예, 이게 회전이 그래서 살짝 먹어가요.
그래서 나갈 것 같으니 이렇게 약간 누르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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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빈 칠 때. 이게 바르게 안 오는 거지. 예, 그래서 약간 앞쪽으로 보내주는 거를 자꾸 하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높이를 맞춰가지고 위에서 앞으로 이렇게 쳐주는 거죠. 앞으로. 그러니까
어휴, 어휴, 어휴.
오씨.
아유, 자꾸 이렇게 하니 블로킹이 수비만 되고 이게 치는 게 아니라.
이제 볼을 하나씩 내가 보고 내 감각으로 이렇게 스윙으로, 내 스윙으로 치는 게 이게 자꾸 훈련이 돼야 돼요.
네.
하나씩 보고 딱 내가 그렇게 하려면 이제 면도 잘 만들어야 되고 순간순간.
네.
그렇죠? 손목에 힘이 빠져서 내 팔꿈치를 이용해서 스윙을 수출 앞으로 해줘야 되는 거고, 물론 이제 몸이 서포트가 돼야 될 거고. 중심을 앞으로 두고 한번 이렇게 움직이면서 해볼까요? 발을 움직이면서 해볼게요.
제가 움직이면서 하면은 팔 따로 몸 따로 느낌이거든요.
아, 그래요?
네.
치고 움직이고 치고 움직이고 제자리에서 움직이는 걸 하고 공이 딱 가면 자연스럽게 가서 이렇게 칠 수 있게.
네. 네.
치는 순간에 자꾸 쳐야지.
그러면 여기서 스윙을 시작할 때 어디서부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아니, 들고 있잖아요.
네, 들고 있는데 이 스윙 속도 뭐 이렇게 시작을 다리에서 어깨.
그렇죠. 이렇게 내가 몸으로 이렇게 이렇게 쓰게 되는 거예요.
네,
네, 그러면서 스윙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골반부터 먼저 쓰셔야 돼요.
거의 시퀀스. 그죠?
다리에서 골반하고.
원래 여기서부터 올라오잖아요.
예, 예, 예,
기본이. 발부터. 근데 발을 밀면서 사실 수평으로 이동하고 골반 이동해서 몸 전체가 도는 거지.
예.
몸에서. 그렇죠, 그렇죠.
그럼 이 힘으로 이게 그냥 따라간다는 말씀이시죠?
그렇죠. 여기에 이제 시퀀스를 맞춰서 이제 파워 일로 모이는 거지.
예.
그 힘의 에너지가 나와서.
따라가는데 지금 여기 팔꿈치를 이렇게.
그렇죠. 얘가 축이 돼서 힘이 빠져 있어야 돼요.
예.
여기가.
예, 예.
어깨하고 여기가 힘이, 그래서 일체가 이렇게 돌잖아요.
예,
근데 치는 순간에는 이게 힘이 빠져 있고 얘가 축 역할을 하기 때문에 에너지를 일로 보낼 수 있는 거죠.
예. 그러니까 저는 이제 움직이면서 하면 이건 움직여도 이건 따라하고 이건 <laughs> 움직여도 따라하는 그런 그게 이제 부조화스럽고 그러면서도 팔로는 뭔가 조작을 하려고 하면 안 맞네 이렇게 뭔가 억지로 넘기는 느낌이어서 그러니까 순간순간 다 그 작은 스윙이 됐든 큰 스윙이 됐든 전부 다 이걸로 하신다는 말이네요.
집중해서. 아, 그렇구나. 네. 아, 이게 치면서 릴리즈 하면서. 그렇죠. 이런 느낌으로 하고 이렇게 몸에서 나오는 느낌으로 치는 거지.
예, 예.
그게 컨트롤에는 그게 좋아요.
예, 예,
컨트롤.
이게 컨트롤이 잘 될 수밖에 없잖아.
예.
얘가 자체로 가지고 해가지고는 이게 컨트롤이 감각이
예, 예. 그냥 사실 팔로만 치는 거죠. 예.
느끼는 게 암만 해도 조금 다르죠.
예. 그러니까 이걸로 하면서 공 다 잡고 이것은 그냥 따라만 간다는 말씀이시죠?
이렇게. 예, 어쩔 수 없으면 중심만 가서 치고, 중심만 가서 치기도 하죠.
예. 예, 예, 예. 예.
근데 기본은 딱 잡고 그냥 그대로 해주는 거예요.
예. 아, 예.
그래야 드라이브도 쫙 몸에서 나오는 에너지를 일로 뽑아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걸 쓰는 게 이게 와, 그 습관이 안 돼 있으니까 그거 쓰는 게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이제 제가 그러니까 자꾸 움직이라고 말씀드리는 게 그 훈련을 하라고 제가 사실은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렇게 하는 대로 제가 이제 이렇게 하면서 계속 따로 노는 느낌이어서 그래서 스윙을 이걸 어떻게 예.
근데 랠리를 하면서 그거를 이제 찾는 거지. 랠리를 하면서.
예, 그걸 만드는.
딱, 랠리를 하면서. 세게 안 치더라도. 근데 이제 세게 안 치더라도 그 시퀀스를 내가 느끼면 세게 치는 거는 문제가 안 되거든요. 세게 치기는 쉬워요. 그냥 되는 거니까, 얘는. 약간 이렇게 보내주는 느낌으로.
그러니까 이걸 또 팔을 이렇게 잡아버리면 스윙을 못하고 이런 느낌밖에 안 돼버리더라고요. 그동안 이제 팔로 이걸로만 했던 습관이 있어서.
예. 근데 팔로 그거 하는 거는 팔 스윙은 좋은 거죠. 근데 그거를 연결만 시키면 되잖아요.
예. 예.
그래서 보내주는 거죠.
예, 예, 예.
몸에서 나오는 감각으로 이렇게 보내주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올라온 것을 이렇게 하는 것을 연결하기가 지금 이제 팔로만 할 때는 이렇게 되는데 이거 하면은 뭔가 예, 예.
아니, 근데 그거를 팔로 하면서 여기서 나오는 거를 느껴보세요. 거꾸로.
아, 팔로 하는데 여기를
몸에서 나오는 느낌을 느껴보세요.
예, 이게 먼저 가더라도
왜 그러냐면 이미 그렇게 하고 있을 수도 있거든요. 어느 정도는.
예, 아,
그거를 그렇게 하시면서 그냥 몸에서 나오는 거를 한번 느껴보시라고요. 그러면 바로 연결이 될 것 같은데.
예, 아.
제자리에서도 이렇게 발을 띄워주면서 칠 수 있어요. 제자리에서. 살짝 살짝 그냥 살짝 살짝 움직여주는 거죠. 제자리에서. 그러면 이제 자연스럽게 옆으로 가도 따라가지고.
제가 이걸 하면서도 되게 어색한 느낌이에요.
아, 그래요?
예, 스윙이 가는 게 아니라 그냥 맞추고 마는 느낌.
예. 아.
제가 이제 여기서 그냥 팔로만 하면은 그 속도를 좀 더 낼 수 있겠는데 다리하고 같이 하면은 뭔가 그래서 아, 이걸 어떻게 연습을 해야 되나 지금 예.
예.
저도 생각은 하는데 제 몸으로 어떻게 연습해야 될지 모르겠다는 거죠 이게.
근데 팔로 이렇게 이렇게 하시는 게 있잖아요. 그거 이미 몸하고 연결은 돼 있는 거거든요.
예, 예,
사각 구조상.
예, 예.
근데 그거만 몸에서 나오는 것만 느끼면서 한번 해보세요. 팔로 그냥 하시고.
발로 하고 그냥 더 다리는 더 움직이려고 노력 그냥 예,
예, 예, 예. 예, 예. 하체는 잡아서 치면서 이걸로 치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이미 연결이 돼 있거든요. 근데 다만 이제 그 느낌을 근데 점점 자꾸 느껴서 그거를 내 거로 만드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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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거꾸로. 예, 그게 훨씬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기존에도 발로 움직이면서 치셨으니까.
예, 예. 뭔가 억지로 폼을 만들려고 할 때 안 되는 거 있잖아요.
그러면, 예, 예, 예.
또 그런 느낌인 겁니다. 이제 풋워크를 하면서 하면
저는 아예 지금 초보들 가르칠 때는 일부러 어느 정도 포핸드가 제자리에서 흔들다 되잖아요?
예, 예,
그러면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연습을 시켜요.
예, 예, 예.
자연스럽게 좀 연결이 되게.
그러니까 그게 초보일 때도 안 되더라고요.
근데,
그게 제일 어려운 것 같더라고요. 이제 제 입장에서는.
이게 팔로 마음 놓고 흔들어지는 게 이미 사실은 몸에서 나오는 어깨 회전이 되니까 그래서 치고 있는 부분이 있는 거예요.
예,
근데 그거를 내가 감각적으로 이렇게 좀 느끼는 게 필요한 것 같아요.
예, 예.
그래서 마음 놓고 이렇게 팔을 잘 휘두를 수 있는 게 되게 중요하죠. 팔을 잘 휘두를 수 있는 거는 사실 몸이 아니면 안 되거든요.
아, 몸이 잡혀 있어야 된다는 말씀이시죠?
그죠? 예. 그냥 팔로만 치는 거는 이런 느낌이잖아요. 완전 로봇 같잖아요.
예, 예.
근데 이렇게 쓰신다는 건 몸을 쓰시는 거예요. 근데 다만 하체하고 내가 연결하는 부분인 거예요.
다리하고, 예, 예, 다리하고 연결되는.
그걸 자꾸 이제 연결. 왜냐면 상체로만 가지고도 잘 칠 수 있거든요. 근데 이제 움직임이 이제 가서 이렇게 연동이 되면 자연스러우니까 그만큼 파워가 상체로 치는 거지.
아, 예. 그러면 저는 주로 상체로만 치네요.
유럽 선수들이 상체로 쳐요. 옛날에.
어,
중국 선수 하체로 다 치고.
유럽 선수 팔이 길어서, 예, 키도 크고, 예, 예.
유럽 선수들이 네. 그러니까 상체 힘으로 치는 거지. 바로 상체 힘으로 치는 거예요. 상체. 그래서 파워 있게 치고 그래요.
볼발도 세잖아요.
네.
예.
드라이브 해보세요. 이게 너무 이렇게 빨리 엎어져서
아, 이렇게 맞아, 이렇게 가고 있어.
좀 손목을 약간 힘 빼놓고 천천히 조금씩 이렇게 내려. 그러니까 상체로 그냥 하시면서 이렇게 마무리 쭉 휘둘러 보세요. 하체를 딱 잡아주기만 하면
뭔가 제가 하체를 하려고 하면 템포도 못 잡아버리는 거예요. 더 늦어가지고. 그러니까 그러면서 스윙을 더 못 만들고 급하게 치고.
아, 그래요?
예.
그냥 하체를 살짝 누르고만 있어 보세요.
예.
그러면
아, 야, 눌러, 눌러.
이게 기본적으로 골격의 유럽 선수들이 상체가 좋아요. 그래서 상체 힘이 커요. 그러니까 원장님 같은 경우도 상체 골격이 좋잖아요. 그래서 상체 힘을 쭉 걷혀지기만 하면서 상체 힘을 쭉 빼서.
근데 이건 힘으로 치는 건 아닌 거잖아요.
네, 근데 이제 이거는 휘두르는 거죠.
예.
따로.
예.
상체 힘으로 휘두르는 거죠.
아.
이거는 되면 되죠.
그러니까 휘두를 때는 또 휘두르는 힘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네. 네, 이걸 돌려서 휘두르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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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볼 소리가. 쭉쭉 끌고 나와보세요. 쭉, 그렇죠. 쭉, 쭉 끌고 나오고, 쭉, 쭉. 예. 손목을 너무 빨리 써서 그래. 마지막에 나가는 거예요.
예.
이렇게 누르고 나와야 돼. 손목을 유지하면서. 그러면서 쭉 끌어주면.
그럼 그게 공을 누르면서 맞추는 거예요?
네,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왜냐면 이게 지금 약간 상회전 걸려서 세게 가잖아요.
예, 예, 예.
그죠? 이게 내가 이거를 빨리 써버리면 조금만 이게 잘못 맞으면 나가는 거죠.
그럼 저는 아래에서 올라가면서 위에를 자꾸 돌리는 스윙인 거네요.
예, 예, 그렇게 치면 돼요. 예, 약간 위에서 뒤로 뺐다가 위로. 살짝 뒤로 뺐다가 손을. 약간 천천히 잡아서 해보세요. 너무 빨리 잡아서. 손목이 이렇게 머물러 가게. 쭉, 쭉 머물러 가게. 쭉, 쭉 머물러 가게.
이게 면으로 가와서 머문다는 말씀이시잖아요.
네, 그렇죠. 쭉 이렇게 거의 접근하는 게 면을 정확히 만들어서 쭉쭉 가주는 거죠.
네.
그래서 스윙 연습을 해보면 손목을 안 쓴다 그러고 힘만 빼놓잖아요. 손목 엄청 써져요.
네.
앞으로 쭉쭉 공간을 조금 써주면 되니까. 예. 그렇죠. 예. 뒤로 빼고 쭉. 그렇죠.
아, 세다.
요번에는 잘 묻으셨네요.
네.
예. 느낌도 좋죠. 치시는 게.
잘 묻었다고 하실 때는 저한테는 딱딱 소리가 나거든요.
예, 소리가 다르고 또 공도 무게 있게 회전 많이 해요.
네. 그러니까 제가 억지로 안 굴리고 이렇게 이걸 계속 해야 되는데 순간적으로 이렇게 굴리려고 하는 게 많이 있어가지고.
예, 그렇죠, 그렇죠. 예. 막 이렇게 하다가 예, 이렇게
네, 네. 네.
아, 야.
더블 스텝 해보세요.
아, 예.
네. 와서 쭉.
아, 아, 잠깐만.
근데 지금 이렇게 들어간 거예요.
예.
그래서 걸리는 거예요.
제가 몸이 못 따라가면은 밖에서 안 감으면 이건 못 넣더라고요.
네, 여기에서 내가 쭉 걸었잖아요.
예. 예.
공이 빨리 가잖아요.
예.
그렇죠? 걸어서 빨리 준비를 해야 돼.
예.
발 보세요. 쭉 걸어서 이렇게 준비가 돼야 돼. 그래야 바로 가서 쳐져요.
예.
그런 하체는 저는 이제 그런 걸 좀 도와드리고 싶어서, 예, 그래서 하체 스윙을 도와드리는 게 그거예요.
예. 그게 끝나버리는 거예요. 예.
위에서 쫙.
아유.
예, 지금도 너무 이렇게 짧게 친 거예요. 그냥 쭉 끌고 가면 되는데 지금.
아, 큰일 났네.
약간 끌어주세요. 이 커트볼도 드라이버, 탁구 드라이버 할 때 너무 이걸 이렇게 쓰려고 그럴 필요 없어요.
예.
조금 천천히 써도 돼요.
예.
팔꿈치 탄력을 이용해서 쭉 전보다만 밑에 가서 쭉 올라오면 쉽게 올라와요.
예. 예. 예.
네, 그러니까 제가 덜 찍어서 그래요. 그렇지. 위에서 딱. 그러니까 발 준비를 빨리 해야 계속 위에서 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미 온 뒤에 준비하려고 하지, 이거.
네, 내가 이렇게 쳐도 바로 돼야 돼요. 동시에 거의. 그게 되면 따라가 치게 돼요. 자세 잡고. 네.
저도 돼요?
쭉. 위에서 살리고.
안녕하세요.
쭉. 그렇지. 살리고. 그렇지. 위에서 쫙.
아,
이게 밑에서 올렸죠?
빨리.
그러면 시간이 되거든요, 충분히.
네. 네, 네.
쫙 올려서 바로 위에서 준비가 딱 돼야 돼요.
그러니까 준비가 안 되고 빨리 치려고 하니 급해지고 박자를 못 맞추고.
돼야지 위에서 바로 딱 할 수 있어. 네, 그러니까 발 준비가 이 잔발이 그러니까 이게 리커버리가 빨리 돼야 되는 거예요.
야,
쭉 올리고, 아이고, 아이고.
가끔 이런 볼이 저는 약하게 걸렸다고 생각하는데 회전이 많아질 때가 있더라고요.
예, 예. 그렇지. 이게 충분히 내려가서 임팩을 잘 하시고 쭉 끌고 올라오면
네. 아이고, 준비. 아, 뒤에 걸리셔가지고. 아,
이게 각이 이렇게 나와서 그래요. 그러니까 약간 이렇게 열고 가는 느낌으로 하는 게 되게 이렇게 면이 잘 만들어져요.
네.
서브 놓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서브 놓고 잔발이요.
아, 야, 각 뒤에.
지금 좀 늦은 거죠?
네, 각 엉덩이 준비하고 있네.
그러니까 자동방어를 하나 했으면 바로 잔발이 뛰어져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 걸면서부터 중심이 흔들려 버려.
그렇죠. 여기서 딱 걸었으면 바로 딱 와야 되는 거예요.
예, 아우, 나이스. 약하게.
여기서 그렇지.
아, 역시 준비가 빨라야 돼.
네, 준비가 빠르면 그 게임 하실 때 그걸 생각을 하면서 게임을 하세요. 게임 하실 때 내가 공격을 하나 했잖아. 딱 바로 자세를 바로 잡아야 돼요.
네.
어떤 볼이라도 칠 수 있게. 그게 결국 잔발하는 거예요. 정면으로 보고. 이게 백하실 때 약간 이렇게 나오셔가지고 안 올라가는구나.
예. 아,
이렇게 올려서 딱 칠 수 있어야 되는데 이게 너무 내려가 있어요, 팔꿈치가.
그게 이것만 앞으로 가야 되는데 이게
공이 뜨면 같이 가요. 예, 이렇게 올라가서 쭉 쳐주면 돼요.
이렇게 이게 위로.
면을 만드시면 돼요, 그냥.
그래서 스매싱 할 때 이렇게 올리는 거네요, 선수들이.
예, 이렇게 올라가야 돼요. 그리고 밑에 있을 때 밑에 그냥 치면 되는데 올라가면 같이 올라가서 이렇게 쳐줘야 돼요.
예. 아, 그래야 이 팔꿈치가 여기까지 들어간다는 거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저는 여기서 이렇게 하려고 하니, 예.
예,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초보들이 이렇게 치는 느낌이잖아요. 그거 비슷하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 예, 예.
이게 올라가야 돼요. 올라가. 쭉. 위에서 딱. 위에서 딱. 살리고. 그렇지. 자, 위에서 딱. 그렇지. 조금 더 올라갔어요.
더 올라가야 되는 예.
이게 약간 이렇게 되잖아요. 이렇게 쭉 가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무릎을 들고 이렇게 연습을 하세요. 그러면
팔꿈치를 올린다고 생각해야 되나요?
예, 그렇지, 같이
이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가서 이렇게, 이렇게 얘가 이렇게 휘둘러지게, 이렇게 휘둘러지게. 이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 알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힘들어요. <laughs> 아, 힘든 모습 안 들키려고 그랬는데. 아.